네, 코사인 칠십오 도를 구하는 과정이다. 그래서 코사인 칠십오 도는 네, 코사인 사십오 도 플러스 삼십 도로 쓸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거는 코사인 사십오 도, 코사인 삼십 도 마이너스 사인 사십오 도, 사인 삼십 도. 어? 코사인은 여기가 부호가 반대로 돼서 나오잖아. 어. 그래서 이분의 루트 이, 이분의 루트 삼, 그 다음에 이분의 루트 이, 이분의 일. 그래서 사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. 이렇게 답이 나온다. 자, 그래서 거기 빈칸을 채워보면, 자, 여기 삼십 도, 그 다음에 코사인 삼십 도, 사인 사십오 도, 사인 삼십 도, 이분의 루트 삼, 이분의 루트 이, 이분의 일, 그래서 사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. 자, 이렇게 빈칸을 채워주면 되겠어요.